찬송가 288장 찬양하겠습니다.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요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도 우리를 안면케 하시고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또 하루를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나? 나는 무슨 도움으로 삽니까? 나는 무슨 힘으로 삽니까? 나를 도와줄 분은 누구이십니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며 신뢰하며 주님이 주시는 힘 가지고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벧엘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질그릇처럼 연약하며 흔들리며 넘어지며 절망하며 주저앉기 너무나 쉬운 인간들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다면 우리는 넉넉히 이길 줄 믿습니다. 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2025년도에도 벧엘교회가 여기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잃어버린 주의 양들을 또 주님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잃어버린 영혼들, 주님의 애타게 기다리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두드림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끼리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만의 잔치를 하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가 가정에서 주변에서 예수 안 믿는 이들을 예수 믿으세요라고 할 수 있는, 그래서 정말 지옥 백성은 줄어들고 천국 백성이 늘어나는 놀라운 천국 잔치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대심방이 진행 중입니다. 말씀을 들고 가정을 방문할 때마다 마귀가 떠나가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는 놀라운 심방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마더와이즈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가정들이 이 일을 통하여 회복될 수 있는 현명한 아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어성경 통하여 성경을 더 깊이 알아가서 말씀의 꼴을 날마다 먹을 수 있는 벧엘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찬양대 찬양과 또 여러 가지 행사를 통하여서 주의 제단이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제단이 나왔습니다. 들을 말씀 듣고 깨달을 말씀 깨닫고 기도할 때 주의 세면 음성 듣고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7장입니다.
사도행전 7장 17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7장 17절부터 36절까지입니다. 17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새 그때 모세가 나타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을 당하는 걸 보고 보호하여 압제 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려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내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인 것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는 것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우느냐 하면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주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스데반의 설교죠. 스데반의 설교는 참 깁니다. 그리고 설교자들이 스데반의 설교를 연구해서 어떻게 설교하는 것이 은혜로운가에 대해서 설교자들이 본으로 삼는 설교 중에 하나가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스데반은 오늘 모세 일대기를 아주 장황하게 또 아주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잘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모세의 일대기를 이제 설교하고 있는데 여러분이나 저는 이제 모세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셉 때는 요셉을 아는 왕들이 이스라엘을 잘 대우해 줬죠. 그 요셉이 죽은 다음에 요셉을 모르는 새로운 왕, 또 여러분 만약에 이제 우리가 미국의 난민들이 한국 사람들이 300명이나 아마 한국 역사상 미국에 가서 한국 사람이 이렇게 쇠사슬에 묶여서 이민국에 단속되고 추방되는 건 전례가 없는 일일 겁니다. 그래서 야, 이 한미동맹이 제대로 가고 있는가라는 우려가 사실은 상당히 많습니다. 어쨌든 이제 자국민들이 두려운 겁니다. 저 사람들이 자꾸 들어와서 우리 일자리를 뺏으면 우리가 일자리가 남아날까? 이런 우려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이제 뭐 유럽은 더하죠. 지금 중동 사람들이 자꾸 밀물듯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자꾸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니까 이 사람들이 위기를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자로 태어나면 다 나일강에 던져 빠져 죽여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이, 잔혹한 명령이 떨어지게 되죠. 이런 와중에 모세가 태어납니다. 그래 모세가 태어났는데 너무 잘생긴 거죠. 부모 입장에서는 다 잘생겼죠. 그러니까 모세의 어머니가 요게벳이 3개월을 집에서 기르다 기르다가 결국 갈대 상자에 모세를 담아나갖고 뛰어보내서 누가 꺼냅니까? 모세, 이 이집트의 왕 그 공주가 모세를 꺼내게 되죠. 그래서 모세 이름은 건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까? 그래서 모세가 행운, 하나님의 섭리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애굽의 공주의 양아들로 잘 자라나게 됩니다. 오늘 22절 보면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모세가 아마 출중했나 보죠. 워낙 탁월한 사람에게 또 탁월한 교육이 들어가니까 말과 하는 일이 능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는 이제 야, 내가 왕자로서 이렇게 탁월하구나. 그리고 자기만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는 자기 백성을 돌아볼 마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왜 생겼을까요? 모세를 양육한 사람은 실제적으로 그의 친엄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게벳이 갈대 상자에 담아서 모세를 띄워보냈지만 나중에 요게벳이 이 공주의 눈에 들어와서 2차 조차에서 이제 요게벳이 모세의 친어머니를 아닌 척하고 들어가서 모세의 유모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요게벳이 젖만 물렸겠습니까?
젖을 물리면서 어린아이 때부터 너는 히브리 사람이다. 히브리 사람의 정체성을 끊임없이 모유 수유를 하면서 그런 정신적인 영적인 믿음의 수유까지 같이 했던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남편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여자가 엄마가 유대인이면 그 자식은 유대인으로 칩니다. 반대로 남편이 아무리 유대인 멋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자가 이방인이면 그 자식은 결코 유대인으로 안 쳐요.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죠? 10달 누가 품고 있죠? 엄마가 품어요. 태어나서부터 어려서 누가 아버지가 자녀하고 얘기를 많이 하고 대화를 많이 하고 잘 가르칩니까? 엄마가 많이 그렇게 가르칩니까? 아니, 당연히 엄마죠. 지금이야 뭐 맞벌이 때문에 뭐 여자도 어렵지만 옛날에야 뭐 여자가 24시간 365일 집에서 아이를 돌보니까, 그러니까 엄마의 생각과 사상과 정신이 다 아이한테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여자, 엄마, 모유 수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아이 컨택을 하고 눈을 맞추고 심장을 맞추고 엄마의 정서와 엄마의 생각과 엄마의 그 느낌이 아이한테 그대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참 엄마의 그 역할, 엄마의 그 느낌, 엄마의 그 교육, 이건 너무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여자가 영적으로 안정적이고 심리적으로 안정적이고 그게 아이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아이가 엄마하고의 처음 태어나서 처음 대면했을 때 그 몇 개월, 그 몇 년이 아이 평생을 좌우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엄마하고 아이하고의 애착, attachment, 아이하고의 엄마하고의 친밀한 애착이 형성이 돼야 그 아이는 평생 살아갈 심리적 안정감을 느껴요. 근데 이 시대의 불행 중에 하나는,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그게 좀 아쉽다라고 하는 거죠. 어쨌든 그러니까 엄마 이 요게벳이 어린 모세에게 계속해서 넌 히브리 사람이다, 히브리 사람이다. 이거를 잘 양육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40쯤 돼서 자기의 어떤 독립적이고 정치적인 이런 것이 좀 안정이 되니까 히브리 사람을 돌아볼 마음이 생기게 되죠. 그리고 나서 어느 날 나가보니까 이집트 사람하고 자기 동족하고 싸우는 걸 보고는 그렇게 모세가 이 이집트 사람을 때려 죽이는 불상사가 일어나게 됐죠.
그런데 이런 입장에서 이제 아무도 모르게 모르는 줄 알았더니 다음 날 가서 또 하다 보니까 너가 어제는 이집트 사람을 죽이더니 오늘은 나를 죽이려 하느냐? 너가 우리의 재판장이 되려고 하냐? 라는 이야기를 듣고는 아, 내가 이집트 사람 죽인 걸 다 알고 있구나. 그리고는 미디안으로 도망가게 되죠. 27절 보시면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라고 밀쳐면서 28절 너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인 것 같이 또 나를 죽이려 하느냐 하니. 그러니까 모세가 사실 이건 저도 살짝 좀 의아해요. 아니, 이집트의 왕자가 이집트 사람 하나를 죽였다고 광야로 도망갈 만한 일인가? 여러분, 옛날에야 뭐 인권이라는 게 없었잖아요. 그러면 왕자가 이집트 사람을 죽였다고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광야 이집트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보낼 정도의 일인가? 그건 아직 제가 해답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근데 그냥 나름대로 그냥 추측을 해보기는 지금도 그렇고 권력의 세계는 엄청난 경쟁이거든요. 그러니까 모세를 시기하고 견제하는 다른 왕자들, 다른 세력이 분명히 있겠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집트 다른 사람도 아닌 이집트 사람을, 그것도 히브리 입양자인 왕자 주제에 너가 이집트 사람을 죽여? 그래서 그것이 정적들에게 빌미가 돼서 그의 세력과 혹시 부모님까지 어머니까지 그런 위협을 느끼진 않았나. 어쨌든 그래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가죠. 그리고 미디안에서 광야에서 40년을 보냅니다. 40년쯤 됐을 때 시내산 언저리에서 가시떨기 나무에 불꽃 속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모세를 부르시죠. 그리고 모세야, 여긴 거룩한 곳이다. 너의 신을 벗으라. 그리고 모세가 그 앞에 납작 엎드려서 벌벌 떨고 있을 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곤고한 걸 내가 보았고 그들의 눈물을 내가 보았고 그들의 탄식을 내가 들었으니 너는 이집트로 가서 내 백성을 구원해 내라 라고 하시는 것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지요. 여러분, 모세 인생을 40으로 세 등분 나누잖아요. 이집트에서 왕자로 40년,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그리고 80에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데 40년.
그렇다면 인간적으로 육적으로 보면 모세 최고의 전성기는 40대까지죠. 뭐 왕자고 그리고 혈기가 있고 한 사람을 때려 눕힐 정도의 힘으로, 만약에 인간적으로 본다면 최고의 전성기는 40까지일 겁니다. 40대일 겁니다. 근데 미디안에서 40년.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늘 좋은 음식을 먹고 궁궐에서 시중받으면서 이렇게 아주 호화롭게 살다가 갑자기 미디안 광야 가서 천막에서 떼약볕에서 음식이라고는 아마 빵하고 양고기가 전부겠죠. 그거 먹고 하늘 바라보고 늘 옛날 그리워하면서 40년을 보냈다. 그리고 40년 보내면서 야, 내 인생 이제 끝났구나. 그럴 때 하나님께서 80 노인, 지금도 80 노인인데 옛날에는 더 건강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80 노인입니다. 80 노인을 하나님 불러요. 그리고 너는 이집트로 가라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은 어떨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이 모세라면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저는 좀 신경질 날 것 같아요. 내가 제일 아름다울 때, 내가 제일 멋질 때, 권력이 있을 때, 그때 나를 쓰면 나도 좋고 사람도 좋고 하나님도 좋을 텐데 지금 권력도 없고 모양이라고는 늙었고 초라하고 40년 동안 뭐 애굽말 못했으니 영어 여러분 뭐 피아노도 그렇고 몇 년 못하면 다 잊어버립니다. <laughs> 다 잊어버려요. 지금 사람 이름도 잊어버리는데 뭐 영어 단어가 생각나겠습니까? 그러니 뭐 40년 동안에 미디안에서 양치고 소치고 그런 들판에서 40년 나부랭이처럼 있다가 이집트로 가라 했을 때, 아니 하나님 그 좋은 때는 나를 내버려두고 내가 그 아름다운 미모와 아름다운 체력과 아름다운 최고의 환경일 때 나를 내버려두고 이 초라한 때 나를 쓰신다고요? 아이고, 하나님 난 못해요? 이건 거절보다 정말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나이 먹으면 45, 50 넘어가면 용기가 없어지잖아요. 여러분 50만 넘어가면부터 용기 없어집니다. 그러면 눈치 보기 시작하죠. 그다음부터 아내 눈치 보고 자녀 눈치 보고 사람들 눈치 보고 자신감 떨어지니까 옛날에는 그런 게 어딨어? 다 따라와. 그러다가 이제부터는 눈치를 봐 솔솔. 왜냐하면 용기가 떨어지니까. 80의 모세 용기가 정말 떨어졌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모세에게 너는 가라 그러면 참 속상하겠다.
내 인생의 최고의 전성기 때는 어디 가시고 이 늙은 나를 하나님 나를 이때 부르신다고요? 근데 여러분, 육적으로는 40대가 최고의 전성기지만 영적으로 하나님이 보실 때는 80이 최고의 전성기다 라고 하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인간이 보는 건 참 달라요. 여러분, 능력의 하나님이 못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못 써요. 그러니까 야고보 4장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40의 모세는 인간적으로 보면 탁월해요. 근데 하나님 말 들었을까? 야, 홍해 바다를 갈라라, 반석에 물을 쳐라. 그거 할 수 있을까, 그거? 그리고 온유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툭 하면 돌 던지고 툭 하면 모세 때려 죽이려고 할 때에 모세 아마 여러 명 죽였을 거라. 아마 다 잡아와 죽여버려라 막 했을 걸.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강력하지만 영적으로 보면 주님 말씀 순종하기도 어렵고 툭하면 혈기가 나서 견딜 수가 없는 거야, 아주 그냥. 40에도 사람 하나 때려 죽였는데 이 광야 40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 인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긋지긋하게 말 안 들었잖아요. 그럼 아마 다 때려 죽였을 거야, 아마. 지 혈기에 못 이겨갖고. 그런 사람 있잖아요. 자기 혈기에 못 이겨갖고 주변을 다 불태워버리는 사람들. 불태워라. <laughs> 근데 80의 모세 자기 능력으로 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주님이 가르쳐줄 때마다 아유 아멘 아멘, 아유 아멘 아멘. 또 누가 뭐라고 그러면 아유 그래 너희들이 뭐 그렇지 그러고 그게 온유해진 거예요. 80이 되니까 어떻게 보면 타의에 의해서 온유해진 거죠. 미디안 광야의 그 냉혹한 현실이 모세를 온유케 만든 거죠. 뭐 찾아오는 사람이 있으니까 지가 뭐 능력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강요받은 온유? 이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그 다음부터 모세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할 때마다 아멘 아멘 하고 따라가는 이런 면에서 하나님은 능력 있는 사람을 쓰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서 그에게 능력을 주어서 일하시는 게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착각은 뭐냐? 능력 있는 사람만 찾아요. 그 능력 있는 사람 참 찾으면 어떤 부작용이 있냐면 자기 잘난 맛으로 일해. 고마운 줄 몰라. 자기 잘난 맛으로 일해서 누가 날 알아주지 않나 그러고 늘 점프하고 옮겨다녀 메뚜기처럼. 근데 약한 사람은 내가 뭘 할 줄 안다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 그런 말이 있죠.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킨다. 잘난 것들은 다 벌써 산을 떠나요. 여기저기. 난 못났지. 그 나무들이 산을 지켜요. 교회 역사를 보면 어떻습니까? 대부분 약한 자들이야.
너희 중에 지혜로운 자가 있느냐, 무물 좋은 자가 있느냐, 능력 있는 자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미련한 자에게 지혜 주셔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셔서 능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자 없는 자를 능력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내 목회의 뒷배가 돼. 아니, 나 그렇게 탁월하지 않거든요. 서울대 출신들 앞에 있으면 온맥이 주고, 만약에 그런 걸로 하면 아유 난 좀 그렇죠. 근데 그런 걸로 하는 게 아니니까 할 만한 거야. 그런 걸로. 하나님이 주신 힘, 능력, 은혜, 그게 하나님의 인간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기 때문에 목회를 제가 하는 거지. 만약에 인간적인 걸로 하면 아유 뭐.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인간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전성기 40의 모세가 아니라 좀 초라한 잊혀진 늙은 연약한 80의 모세에게 힘 주셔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예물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은총이 많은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